안녕하세요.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비테디입니다. 최근 식품비 상승으로 인해 많은 가정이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정부에서는 저소득층과 취약계층을 위해 다양한 식품비 지원 정책을 시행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식품비 지원금 제도에 대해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대상, 지원금액, 신청 방법까지 하나하나 정리해드릴 테니 끝까지 확인해주세요. 첫 번째, 농식품 바우처 지원 사업입니다. 이 사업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가구를 대상으로 신선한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입니다. 가구원 수에 따라 차등 지원되며 일 인 가구는 월 사만 원, 이 인 가구는 칠만 원, 삼 인 가구는 구만 육천 원, 사 인 가구는 십이만 육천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지급된 바우처는 농협 하나로마트, 로컬푸드 직매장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신선식품 구매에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, 푸드뱅크를 통한 식품 지원입니다. 푸드뱅크는 개인이나 기업으로부터 기부받은 식품 및 생활용품을 저소득층에게 제공하는 복지사업입니다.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계층, 긴급지원 대상자로 즉석식품, 통조림, 가공식품, 육류 등 다양한 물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거주지 관할 푸드뱅크에 문의하면 필요한 물품을 지원받을 수 있으며 신청 절차는 비교적 간단한 편입니다. 세 번째, 정부 양곡 할인 지원 사업입니다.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정부에서 양곡을 시중가보다 저렴한 가격에 제공하는 제도입니다. 기초생활수급자는 시중가의 십 퍼센트, 차상위계층은 오십 퍼센트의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시중가 사만 원인 십 킬로그램 쌀을 기초생활수급자는 사천 원, 차상위계층은 이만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신청은 주민센터를 통해 가능하며 구입한 양곡은 가정으로 배송됩니다. 네 번째, 우유 바우처 지원입니다. 이 사업은 저소득층 아동의 영양 상태를 개선하기 위해 우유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. 만 오 세 이하 영유아를 대상으로 하며 월 이만 원 상당의 우유를 지원합니다. 신청은 주민센터에서 가능하며 선정된 가구는 지정된 유제품 판매점에서 바우처를 사용해 우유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긴급복지 생계비 지원입니다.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으로 생계유지가 어려운 가구를 대상으로 식품비를 포함한 생계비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. 지원 금액은 가구원 수에 따라 차등 지급되며 일 인 가구 오십팔만 원, 이 인 가구 구십팔만 원, 삼 인 가구 백이십육만 원, 사 인 가구 백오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주민센터나 보건복지부 콜센터 백이십구를 통해 가능합니다. 이러한 다양한 식품비 지원 제도를 통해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각 제도마다 신청 자격과 절차가 다르므로 자세한 내용은 거주지 관할 주민센터나 복지 관련 기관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식품비 지원금 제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다시 정리하면 농식품 바우처 지원은 월 최대 십이만 육천 원 지원, 푸드뱅크 지원은 다양한 식품 및 생활용품 무료 제공, 정부 양곡 할인은 시중가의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가격으로 양곡 제공, 우유 바우처는 영유아 대상 월 이만 원 상당 우유 지원, 긴급복지 생계비는 최대 백오십오만 원 지원. 이제 여러분도 본인에게 맞는 지원금을 찾아 신청해보세요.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과 공유해주세요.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